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아멘. <clears throat> 예수님은 산상수훈 교훈을 마치고 마태복음 8장 또 마가복음 2장 누가복음 5장에 들어와서 상상할 수 없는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니까 하루는 가르치실 때 갈릴리의 각 마을 유대 예루살렘에서 온 누가 바리새인 율법 교사들도 거기에 앉아 있더라. 그러면 사실상 병자들만 오는 게 아니고 그때로 보면 이 바리새인들 율법 교사들 각각 동네, 우리 하양으로 비유를 하면 대구, 영천, 경주, 부산, 또 저 위쪽에서 온 사람들, 동네방네 거의 다 올 뿐만 아니라 지식인들도 오고 또 성경에 나오는 선생님들도 오고 학자들도 오고 많은 사람들이 운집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그 사람들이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 이 얘기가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니까 17절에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어디에? 예수와 함께 하더라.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아픔이 없으면 좋겠지만 그러나 아픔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한두 사람만 아픈 게 아니라 다 아픈 거예요. 다 아픈데 거기에 바리새인들도 율법 교사들도 이 동네 저 동네 사람들 다 모였는데 이거는 없어. 그게 바로 뭐냐니까 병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병 고치는 주의 능력이 율법 교사들과 함께 하더라. 그 말이야. 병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함께 하더라. 아멘. 이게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럼 이 병을 고치는 이 능력, 이거는 도대체 어떤 사람들에게 어떤 모양으로 이루어질까 하는 겁니다. 자, 18절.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어놓고자 하였으나, 이 번쩍 들고 올라가면 될 텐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이죠. 다시 말하면 많은 사람들이 운집해 있는데 거기에 들어갈 수가 없다. 그래서 무리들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지붕에 올라가 귀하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어디에? 예수 앞에 달아 내렸더라. 자, 여러분 이제 성경에 보세요. 17절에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그리고 이 병자, 한 중풍병자를 침상에 메고 어디에 왔느냐? 예수 앞에 왔더라. 또 그것만 아닙니다. 이 올라가서 도대체 할 수가 없어서 지붕을 뜯고 그 무리들 가운데 침상을 끈으로 줄로 묶어서 예수 앞에 달아내더라. 오늘 단어들을 가만히 보세요. 앞에, 앞에, 앞에라고 하는 말이 계속 나옵니다. 자, 이 예수 앞에 내려지는 그 모습을 예수님만 보았겠습니까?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 다 본 거예요. 어떤 그 미술 화가가 이 그림을 그렸어요. 이 그림을 그려놨는데 제가 그 그림을 보고 와, 진짜 멋있게 그렸다. 우리로 말하면 상상할 수 없는 그림을 참 그린 거예요. 그 이제 이 지붕을 뜯고 우리나라의 지붕의 개념하고는 또 다르거든요. 우리나라 콘크리트 뭐 뜯어내려 그러면 난리 나겠지. 옛날 또 뭐 초가지붕 뜯어내려 그러면 난리 나겠지. 근데 유대 나라에는 또 그렇지 않아요. 유대 나라는 그렇지 않은데 이 지붕을 뜯어가지고 거기에 이 침상을 묶어서 밧줄로 묶어 내릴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지금 말씀 전하고 있는데 갑자기 위에서 쿵쿵 소리가 나고 난리 나더니만은 뭐 하나 쑥 내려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내려오다 보니까 그게 누가 있느냐? 아픈 중풍병자가 누워있는 거예요.
예수님도 보고 그 무리들도 다 보았어요. 근데 이제 오늘 드릴 세 가지 말씀. 첫째, 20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누구의 믿음? 그들의 믿음. 그럼 이 그들이 누구냐? 그들이 중풍병자를 메고 온 사람들. 그 사람들의 믿음을 보시고. 자, 그럼 오늘날 우리들에게 표현을 하면 예수를 믿으라고 믿으라고 해도 안 믿다가 교회를 모시고 와서 교회로 왔는데 그 사람만 믿음이 있는 게 아니고 진짜 데리고 온 그 사람들의 믿음이 훨씬 더 크다. 예수님은 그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말했습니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첫 번째 이들의 행동, 믿음은 오늘 성경에 나온 이 믿음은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믿음이 냄새가 나는 것도 아니고 믿음이 액체도 아니고 믿음이 공기 가운데 뭐 믿음이다 라고 찾아온 것도 없어요. 그런데 뭘 보고 예수님은 이 사람들에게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라고 했을까? 믿음은 곧 행동으로 드러내는 용기. 마음속으로는 해야지 해야지 천번 만번 하는 것보다 더 좋은 거는 행동으로 옮기는 믿음이에요. 행동으로 옮기는 그 용기. 이 용기를 예수님이 보신 거예요. 그리고 이 믿음은 때로는 불편함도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지붕을 뜯어내는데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런 불편함도 있지만 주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셨어요. 즉 공동체의 믿음이 한 사람을 회복시키는 일에 아주 중요한 일이에요. 한 사람이 아프거나 한 사람이 병들거나 한 사람이 어디에 다치면 혼자 간호가 안 됩니다. 간호는 최소한 서너 사람이 뭐 붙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을 할 때 뭐 사람을 총살해서 죽여버릴 수도 있지만 죽이지 않고 뭐냐, 부상병을 만들어요. 부상병. 부상병을 만들면 그 사람을 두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서너 사람은 그 사람을 붙어서 데리고 가야 돼요. 여러분 여기도 보세요. 이 한 사람을 고치기 위해서 네 사람이 들거에 들고 그리고 밧줄로 묶어서 끈을 내렸어요. 그래 뭐요? 혼자이지만 아무리 혼자가 이 보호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냄새도 없고 믿음은 색깔도 없지만 이들의 행동의 모습을, 행동의 용기를 보고 주님이 뭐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너 안에 뭐가 있어? 라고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뭐요? 우리 안에 뭔가 보이는 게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뭐냐? 우리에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있긴 있는데 이 믿음이 우리 눈으로는 안 보여. 무엇으로 보입니까? 행동으로 보여요. 여러분들이 믿음이 있다, 믿음이 있다 수만 번 수천 번 이야기해도 교회 나오지 않았으면 우리에게 믿음의 행동으로 보여지지 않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오늘 이 중풍병자를 아무리 우리가 당신이 참 아파서 안 되겠구만, 우리 예수님께 데려가야 될 텐데, 데려가야 될 텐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데리고 와버렸어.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봅니다. 믿음을 보시고 사람아, 이 사람들아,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마어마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22절에 봅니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가졌냐. 그러면 예수님이 어떤 생각을 이 무리들이 하고 있다는 거냐. 거기에 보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제 마음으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외에는 신성모독, 하나님 외에는 죄사함이 없는데 어떻게 이 주 예수가 인간의 몸을 입고 온 주 예수가 죄사함을 받으라고 이야기하느냐. 이거는 맞지 않는 거다. 마음으로 생각하고 있는 그것을 예수님은 눈으로 탁 본 거야. 여러분, 우리는 말은 하지는 아니하지만 저 사람의 행동이 뭐 했는지 그게 다 눈에 보여지는 것처럼 예수님은 병보다가도 죄를 먼저 보셨습니다. 예수님은 중풍병자 육체적인 질병보다 먼저 그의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인간의 가장 깊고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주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겉으로는 드러내는 문제와 집중하지만 예수님은 오늘도 내 내면의 상처와 죄의 짐을 먼저 해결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죄사함을 받았느니라고 선언을 하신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병을 고치시는 분이지만 그보다 먼저 우리 영혼을 새롭게, 우리 영혼을 새롭게 하신 분입니다. 오늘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말씀입니다. 자, 세 번째 23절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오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예수님이 질문합니다. 너희들이 지금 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것은 우리의 눈으로 보이지 않았잖아요. 죄사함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사람이 뭐요? 중풍병이 걸린 이 사람이 만일에 걸어간다. 그러면 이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렇습니다. 24절에도 24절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가 알게 하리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 사함의 권세가 있다는 사실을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중풍병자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보라. 이제 어마어마한 얘기하잖아요. 죄사함을 받았느라. 이건 죄사함을 받았는지 못 받았는지 모르지만 이런 침상을 들고 간다고 하는 것은 눈에 보여지는 현실의 결과예요. 자, 그러면 이 중풍병자가 침상을 들고 집에 가버릴 때 그 행동적인 역사는 무엇 때문에 일어나느냐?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자, 오늘날 우리들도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너네가 너의 믿음을 보겠다. 너의 믿음을 보겠다. 우리는 믿음은 누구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누구든지가 아니고 그 사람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우리에게도 다시 묻습니다. 누군가를 예수님께로 데려갈 수 있는 믿음이 있느냐? 나도 우리 가족들, 우리 친구들, 내가 태어나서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 태신자들, 지인들, 진짜 예수를 앞으로 데리고 갈 수가 있느냐? 그 믿음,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고 하는 것은 이 중풍병자를 들거에 들고 가는 그 사람들의 믿음. 오늘 나와 여러분에게도 말씀입니다. 누군가를 예수님께 데려갈 수 있는 믿음을 나는 가지고 있는가? 믿음은 행동으로 드러나고 있는 것처럼 안 되면 막 떼를 쓰고라도 간다. 데리고 간다. 이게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권세를 가지고 우리들에게 말했습니다. 뭐? 죄 사함을 받는 것이 쉬우냐? 아니면 침상을 들고 걸어가는 것이 쉬우냐? 사람들 눈에는 그저 죄사함 문제는 뭐요? 하나님만 하시는 것이지 침상을 들고 간다고 하는 것은 사람들 상상도 할 수 없는 기적 같은 일이에요. 자, 그래서 25절에 말합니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뻘떡 일어나서 누웠던 것 침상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 버렸더라. 여러분, 이건 놀라운 변화와 기적이에요. 안 그렇습니까? 사람들은 안 된다라고 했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아니 저 사람은 하나님도 아닌데 예수가 나와서 뭐 죄사함까지 한다고 막 이렇게 중얼중얼 거린 것도 주님은 알고 계시면서 속마음을 콕콕 찔러주셨어요. 그것도 아닙니다. 이제는 이 사람이 뭐요? 예수님이 권세 있는 말씀을 가지고 한마디 툭 던져버렸어요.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것보다가 더 큰 문제가 뭐냐? 자기들 앞에 행동으로 보여진 그 결과의 모습은 그 병자, 중풍병자가 침상을 둘러매고 그냥 뚜벅뚜벅 걸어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고 가버린 거예요.
이게 우리를 볼 때는 기적 같은 일이고 바리새인들 서기관들도 기적 같은 일이고 거기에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이 마지막 26절에 보니까 다 놀랐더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죄사함 때문에 놀란 게 아니요. 뭐요? 침상을 들고 가는 거요. 병자가 벌떡 일어나서 침상을 들고 가버리는 거예요. 이것을 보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 다 놀랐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 앞에 주셨던 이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하면 하나님은 왜 우리들에게 자꾸 이런 말씀을 하게 하실까 하는 겁니다. 그들의 생각을 안다고 하는 것은 그 주님이 마음 깊은 곳까지 다 알고 있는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에 대한 그 마음을 아신 겁니다. 이들의 마음은 뭐요? 비판하는 마음이요. 이들의 마음은 뭔가 겉모습만 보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속마음을 다 보고 계셨어요. 그러면서 주님은 모든 사람들이 놀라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이것처럼 모든 사람들을 놀라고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렸던 이 자체야말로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놀라운 변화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뿐만 아니라 공동체가 한 사람을 모시고 와서 그 사람이 질병에서 해방받는 이게 어마어마한 일이지 않습니까? 성경에 보세요. 뭐라고 말했어요? 다 놀랐더라. 다 놀랐더라. 자, 내가 거기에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뭐냐? 태신자들은 안 된다. 저 사람은 안 된다. 절대로 그거는 내 스스로 내가 교만해진 거 아니요. 나 하나님은 할 수가 있다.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우리를 만들기도 했고, 우리를 아프기도 했고, 우리를 치료되기도 하고, 우리를 깨끗하게 만들어가기도 하고, 우리를 뭐요? 침상을 둘러매고 뚜벅뚜벅 걸어서 아이고 예수님 감사합니다. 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갈 수 있는 이게 바로 뭐예요? 우리는 그 사람을 데리고 온 것 그 자체예요. 데리고 오면 그 일은 뒤는 누가 하느냐? 예수님이 하신다. 우리는 이게 안 되기 때문에 늘 힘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태신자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힘들어할 때 저 사람은 안 된다, 저 사람은 나를 핍박하고 막 구박하고 절대 아니다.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훨씬 더 쉽습니다. 진짜 그 고무줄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고무줄 갈게 갈게 그래. 언제 갈지 몰라. 땡겨 놓으면 또 나하고 또 제자리 가고, 아이고 고무줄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예, 근데요, 니아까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니아까. 니아까는요, 주인이 밀고 가서 갖다 놓으면 제자리 가만히 있습니다. 10년 가도 가만히 있고 20년 가도 가만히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뭐요? 자기 발로 걸어온 사람. 이 사람들은 뭐 제일 못되게 했거나 막 힘들게 했거나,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아, 하나님 너도 이제 교회 가래, 너도 이제 예수 믿으래, 막 이런 말이 스스로 입에서 툭 튀어나오면 안 되는 게. 여러분, 이게 바로 오늘 그들의 믿음. 여러분들이 바로 그들의 믿음을 가지고 그 중풍병자, 환자, 아픈 자, 질병이 있는 사람들 데리고 오면 주님은 고쳐주신다. 만일에 이 사람들이 들거에 들고 온 이 사람들이 임마 너는 안 돼, 임마 니 임마 아픈 놈이 뭐와, 너는 안 돼, 안 돼 했다면 이 사람은 평생 성경에도 나오지 않을까요? 그런데 주님은 그 사람들의 그 모든 모습을 보고 참 기특하다. 예, 저는 여기 두 가지를 보아서, 하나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라고 하는 이 말은 중풍병자의 믿음도 있어. 왜냐? 나 안 갈래. 내 아픈데 뭐 가면 뭐해? 야, 쓸데없는 하지 마. 나 갈 필요 없어. 난 평생 중풍병자로 있을 거야. 이래갖고 버티고 안 가면 끝이잖아요. 그런데 뭐야? 이 사람도 그 주변에 있는 친구들에 의해서 순종하는 마음에서 그래, 가보자, 가보자. 그래서 이제 또 실려고 하는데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안 된다라고 생각할 때 주님은 되게 하신다. 내가 내 일을 열심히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주님 일을 열심히 하면 주님은 우리의 모든 일을 하게 하신다. 이것이 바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의 믿음만 아닙니다. 들걸에 들고 온 그들의 믿음도 보시고, 여러분, 오늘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의 기쁨을 누리게 된다면 오늘 주님도 우리 모든 사정을 보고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바라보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의 믿음을 보실 때 주님은 되게 그리고 낫게 그리고 완전히 회복되게 할 것을 주님은 약속하신 겁니다. 두 가지입니다. 영혼도 치료받고 뭐요? 육체도 치료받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던 오늘 주신 말씀입니다. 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뭐 강건의 복도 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주님은 우리의 중심도 보신다. 중심을 보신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말한다. 사람을 데리고 오너라. 그러면 내가 책임져 주겠다. 주님이 약속하시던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고 주신 말씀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기억하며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다 모든 사람들이 다 몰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심히 두려워하지만 말고 안 된다라고 절대로 포기도 하지도 말고 우리는 손잡고 데리고 오면 됩니다. 주님은 역사하고 주님은 기적 같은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 이 날 우리도 태신자가 우리 교회에 오실 그날 함께 기대하며 소망하면서 우리 주여 같이 부르짖고 아픈 자들을 위해서, 내 자신을 위해서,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태신자를 위하여 한번 간절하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우리들을 돌봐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아픈 자들만이 아니라 우리의 몸이 건강하다고 해서 주님 앞에 나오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주님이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시고 말씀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우리에게 거듭나게 하셨으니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사랑교회 성도들의 가정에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태신자를 데리고 교회에 오면 주님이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낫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영혼도 잘 빼고 영혼도 구원받고 육체도 치료받고 하나님의 이 모든 일을 다 감당해 갈 수 있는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우리 마음에 악한 생각을 가지지 말고 하나님의 주셨던 은혜 기쁨을 나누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우리에게 죄사함 받는 것도 감사하고 육체 질병 치료받는 것도 감사한데 하나님이 두 가지를 다 동시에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주신 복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황반변성도 류마티스 관절염도 암 전이된 부위도 주님 만져 주시옵소서. 뼈도 만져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사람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이 더 크고 놀랍다는 것을 늘 마음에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심장도 피부병 불면증도 하나님 깨끗하게 치료하시고 성도들이 아픈 곳곳마다 주님 머리털부터 발끝까지 우리 하나님 피 묻은 손으로 다 만져 주시옵소서. 우리의 몸에 건강도 주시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도 주시고 여호와께서 친히 함께 할 수 있는 은혜와 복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여, 우울증과 조울증에 있는 자들도 만져주시고 뼈도 만져주시고 갈비뼈뿐만 아니라 우리 온몸 오장육부를 만져주셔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치료하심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누구라도 안 된다라고 우리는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고 그 사람을 데리고 오면 주님은 낫게 하셨습니다.
영혼도 죄사함도 받게 하셨습니다. 육체도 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중풍병자가 그 침상을 들고 메고 예수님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하고 뚜벅뚜벅 걸어가듯이 하나님의 교회에 와서 치료받고 감사하고 질병도 나을 뿐만 아니라 우리 영혼 구원받게 됨을 감사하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축복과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내일은 다니엘 기도의 첫날인데 8시부터 시작합니다. 8시. 우리 따뜻하게도 하겠지만 여러분 옷도 따뜻하게 입고 오시고, 원래 8시부터 10시까지인데 중간에 말씀이 끝이 나면 기도회는 우리끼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